안녕하세요. 학수 역의 박정민입니다. 어쨌든 학수라는 캐릭터를 두고 가장 많은 고민을 하는 거는 저였을 테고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저였을 테니까 한두 줄 끄적끄적 거리던 것들이 이제 뭐 얀키 형님이나 뭐 감독님께서 그거 괜찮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한 곡, 두 곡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제 많은 곡을 작사라는 것을 하게 된 것 같고, 어쨌든 영화를 보시는 관객분들이 어느 정도 학수라는 역할한테 몰입이 되고 어느 정도의 납득이 될 수 있는 정도는 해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했고요. 그런 면에서 랩하는 게 가장 좀 힘들고 고됐던 것 같아요. 가사도 써봤어야 했고, 이렇게 또 랩에 그냥 랩이 아니라 또 어떤 학수의 마음과 어떤 감정을 넣어서 해야 되는 거라서 힘들기도 했는데 또 언제 한번 이런 거 해보나 라는 생각으로 재밌게 했습니다.